이은혜 선수 그리고 오른쪽이 포스코에너지의 유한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은혜 선수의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바로 공격 시도, 그러나 네트 맞고 벗어납니다.
네, 스윙의 스피드가 조금 떨어졌죠. 공이 네트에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은혜. 자, 네트 맞고 넘어온 공 바로 공격 전환. 공격적인 그렇습니다.
영리한 플레이죠.
유한나 선수의 서브, 유한나의 범실입니다.
네, active push인데요. 저렇게 짧게 네트 플레이를 할 때는 공이 깎이거든요. 예, 푸시할 때 조금 더 들어줘야 됩니다. 유한나 도 좋고 스피드도 좋기 때문에 저렇게 받으면 공이 아웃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서브.
하지 못하고 플릭을 해봤는데 약했어요. 네트에 걸리고 말았죠.
그렇습니다. 이번엔 받았고 바로 공격. 자, 그러나
이렇게 안전하게 하다가 범실이 나왔어요.
3대3. 야, 이은혜 과감했습니다.
원바운드였는데 좀 길게 나갔어요.
아, 이번엔 제대로 맞지 못했네요.
<laughs> 네, 같은 원바운드라도 저렇게 엔드라인 쪽에 짧게 떨어지면 리시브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4대4 계속해서 동점이 반복되고 있는 두 선수의 맞대결. 첫 번째 게임입니다. 바로 공격 시도, 받아치고 있어요. 성공하는 유한나.
네, 를 만들어냈죠.
그렇습니다.
현대탁구에서는 저런 블럭, 카운터 탑스핀 중요합니다.
네.
잘 받았죠?
자, 앞서가고 있습니다. 동점이 계속 반복됐는데 처음으로 두 포인트 차가 됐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이은혜가 잘 찔러넣.
를 보고 포핸드 사이드로 깊숙이 찔러줬죠.
네. 짧게. 아, 유한나. 자, 유한나가 앞서 있습니다. 5대7 두 포인트 뒤진 이은혜 서브. 바로 공격. 아,
네. 이은혜 선수의 작전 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은혜가 한 포인트 차까지 추격합니다. 6대7.
한 번 더 가네요.
자, 또 성공합니다.
두 번 연속.
네. 자,
저렇게 3구에서 얻어맞지 않을 수 있죠?
네, 7대7 동점이에요. 아, 유한나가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정말 집중할 수 있게 경기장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아, 자, 긴장되는 순간 이곳 스튜디오 팀입니다. 야, 이은혜.
안 나가는데 조금 더 이렇게 강한 임팩트가 되면서 아웃되고 말았죠.
짧은 순간에 많은 두뇌 싸움이 치열합니다.
와,
아, 유한나의 서브. 아, 네트 걸립니다.
깎였어요. 네, 들어갔죠.
9대10. 한 포인트 차입니다.
떴어요.
찬스볼 성공식 이은혜 듀스입니다.
이은혜 공격 성공합니다. 이은혜.
안 깎았어요.
네, 공격 시도 이번엔 유한나가 앞서갑니다. 포인트 유한나입니다.
서브 좋아요.
네. 아, 다시 동점이에요.
이번에는
서비스. 바로 공격 시도해봤습니다만 네트 걸립니다.
회전량을 많이 넣은 것만큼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아, 행운의 포인트 이은혜.
행운. 정확한 기술 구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곧바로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됩니다. 자, 공격.
강한 백핸드로 잘 받아냈어요.
네, 먼저 포인트를 따냈습니다.
찬스죠?
바로 공격 스트레이트로 마무리 짓는 두 포인트 뒤져 있는 이은혜. 이은혜 공격 이번엔 통했습니다.
리시브가 필요해 보여요.
1대2.
또 길게 가죠? 빨라야죠?
유한나 공격 하지만
떴어요.
아, 이걸 받아냈고 견뎌냈습니다.
포핸드 탑스핀으로 득점을 해내네요.
네.
잘 지키는데요, 이은혜도.
그만큼 이은혜가 지금 컨디션이 좋아요 라는 말을 하자면 역전할 가능성이 그만큼 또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네.
기다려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찬스볼. 아, 그러나 유한나 버텨냈. 3대4 한 포인트 뒤져 있는 이은혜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그러나
레이가 들어갔는데 순간적으로 늦었죠.
그렇습니다. 강한 공격이 이어집니다.
네.
이번엔 유한나가 버텨내고 그리고 공격으로 마무리
장렬하기 시작하면 받아내기 어려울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스 치열하게. 유한나 이번엔 또 4번 단식에서 또 두 선수를 만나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은혜 백핸드 플레이.
이 두 선수가 이제 복식을 뛰는지 안 뛰는지도 좀 봐야 되겠죠.
네. 자, 랠리가 조금씩 이어집니다. 코스를 바꾸면서 이은혜. 네.
계속해서 잘 성공하고 있습니다.
세 포인트 앞서가는 이은혜. 이은혜 다시 한번 공격. 유한나도 공격 전환. 네트 걸립니다.
라켓의 면이 조금 숙여져 있었어요.
이은혜 첫 번째 매치 승리까지 두 포인트 남았습니다. 과감한 공격.
빨라요. 잡아내고 있거든요.
네. 10대5 매치 포인트.
이런 공인데요.
자, 이걸 버텨냈던 유한나. 그러나 그 다음 공은 또다시 강하게 받아쳤던 이은혜. 포인트를 따내면서 첫 번째 매치 이은혜가 승리하면서 대한항공이 1대0으로 매치 스코어 앞서갑니다.
네, 이은혜 선수가 뭐 다소 앞설 수 있다고 좀 초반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한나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기회도 있었고 또 동점도 이루었고 했는데, 그 이후에 유한나 선수의 찬스에서의 실점, 그리고 또 어려운 공을 잘 받아낸 이은혜의 칭찬할 만한 공격이 결국은 대한항공 쪽에 1매치를 가져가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 게임 최장 랠리 횟수 8번, 그리고 평균 랠리 횟수는 4번.
그리고 최대 점수 격차는 6점까지 벌어지면서 이은혜 선수가 유한나 선수를 제압하고 게임을 따냈습니다. 거의 중반 이후에 모든 포인트를 이은혜가 연속으로 따냈군요.
예, 그렇습니다. 유한나 선수가 4점 먼저 갔고 5점 먼저 갔는데 그 후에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패배하고 말았는데요.
네.
아직은 좀 어린 선수예요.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